그리고 여러분 오늘 교회 소풍 오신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소풍살이 가서 아름다웠다고 전하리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께서 사랑하는 아들, 딸들이 여기 모여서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경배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지나간 날들 동안 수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오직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마음으로 모였사오니 아버지, 오늘도 두 손을 높이 들어서 저희들 축복해 주시고 그 힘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전도서 3장 10절부터 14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네 가지 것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셨다. 제일 먼저 노고를 주셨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애써야 되고 힘써서 일해야 되고 하는 그런 것들을 노력하면서 고생하는 이런 것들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말씀이 있는 가운데 왜 이 말씀을 제일 앞에다 두었는가 하는 그런 의문을 갖게 되었습니다. 모든 인생이 다 노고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쓰게 살아가도록 하셨다. 그 말씀을 보면서 아, 나는 하나님이 주신 내 십자가 노고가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인생에 노고를 주셨는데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신 것이 두 번째 3장 11절에 보니까 모든 것을 지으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해주셨다. 그 노고도 아름답게 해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땀 흘려 일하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아름다움으로 승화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다. 때를 따라 고통의 때에든 즐거움의 때에든 그 희노애락의 모든 때를 아름답게 해주셨구나. 내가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일하고 땀 흘려 일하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아름답게 해주셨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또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그렇게 살면서도 이 노고가 단 잠시 동안의 노고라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면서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다. 노고를 주신 것을 감사하고 아름답게 해주신 것을 감사하고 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해야 된다. 그게 저는 이제 목회자가 되고 선교사가 돼서 이렇게 선교일을 하지만 예수, 나는 예수 믿어요. 예수님의 초상, 이런 시들을 쓴 기독시인 천상병 씨의 귀천이라는 시를 제 인생 시로 삼고 굉장히 좋아하고 그같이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우리 인생은 마치 하나님이 하늘나라에서 이 땅으로 소풍 보낸 것과 같다고 노래를 했어요. 이분은 서울대 경상학과를 나오고 그리고 이제 무슨 일로 이제 아마 반정부 일에 가담을 해갖고 고문을 받고 굉장히 어려움을 받은 사람인데 그 사람이 3년간 이제 집을 떠나서 3년간 거리에 노숙자로 살거나 이러면서 이제 시를 썼는데 이 사람의 시 중에 제일 유명한 시가 귀천이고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새벽비 우아하다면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손에 손을 잡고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노을빛 함께 단둘이서 기슭에서 놀다가 구름 손짓하면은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나는 날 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 이렇게 이 세상을 마치 소풍 지내는 것처럼 살다가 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 영원을 사모하면서 아름다움을 이야기하는 이 시인의 시가 제 인생에 아주 중요한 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미국 와서 이민 생활하면서 가만히 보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타향살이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소풍살이를 하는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둘 다 멀리 가서 멀리 가서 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타향살이하는 것인가 소풍살이하는 것인가 그런 것을 생각해 봐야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히브리서 11장 13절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본향을 찾는 자더라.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이런 삶을 사는 사람들, 그들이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하나의 목적이 있었는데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노라. 노고를 주셔서 애쓰게 하시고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고 영원을 사모하는 사람들에게 기뻐하며 선을 행하라는 그런 삶을 살으라는 말씀을 이어서 주시고 계십니다. 제가 이제 우리의 인생이 소풍 인생이다 하고 생각이 드니까 제가 저 시골 주에 유학생 교회를 맡은 적이 있었는데요. 그 5 acre, 그 5 에이커에 달하는 땅에 잔디가 무성, 풀이 무성했었는데 그걸 이제 잔디 깎는 기계로 다 밀고, 그리고 이제 한쪽에 주말 농장 유학생 유학생들 중에 이제 대학원 박사학위 과정에 있는 그분들이 애기들 데리고 와서 주말에 이제 밭도 가꾸고 그렇게 하라고 이제 24개의 밭을 정해놓고 누구 아이들 이름을 적어서 누구네 동산, 누구네 밭 이렇게 해가지고 24개의 그 밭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큰 나무들이 있었는데 큰 나무 가운데 그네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잔디 깎는 그 차에다가 뒤에다가 기차처럼 이 그 박스, 바퀴 달린 박스들을 만들어서 그 잔디 깎는 기계가 움직이면 뒤에서 줄줄이 애들이 그 안에 타고 줄줄이 교회 마당을 돌아다니고, 그 다음에 이제 작은 연못을, 개구리 연못, 개구리들이 찾아오는 연못을 만들고 거기에 이제 분수대를 만들어서 만들어 놔서 이제 그 교회를 목회하게 됐는데, 그러고 그렇게 해놓으니까 어린아이들 가진 가정들이 교회로 오더라고요. 교회가 좀 도심에서 약간 떨어져 있는데 오더니 한 가정, 두 가정 이렇게 애들 있는 가정이 모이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제 교환 교수님들 한 11가정이 이제 모여서 그 성경 공부도 하고, 물론 이제 청년 학생들도 있게 됐고요. 그래서 교회가 소풍교회가 됐어요. 이제 교회 표어가 사랑으로 피어나는 소풍교회다. 그렇게 하고 이제 주일마다 아이들이 오면은 꼭 소풍 가듯이 교회를 이렇게 꾸며놨었죠. 그래서 참 재밌었어요. 이제 그 성경 공부할 때 이제 주중에 성경 공부하는데, 그때 이제 제가 그 고 김시라 씨가 부르는 품바 타령을 잘해요. 그래서 이제 품바 타령에 맞춰서 이제 그 성경 공부 시간에 이제 노래도 같이 부르고 장단도 같이 맞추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품바 타령 할 때 뭐 그 원곡이 있지만 저는 개사를 해갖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하면 우리 성도님들이 어이구 좋으시고 잘도 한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성경 공부도 하고 그랬죠. 교회를 소풍교회로 만드니까 그냥 주일마다 소풍 오듯이 보고, 그다음에 예배 끝나면은 지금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못하지만 다 같이 음식을 먹고 말이죠. 참 그렇게 목회를 하면서 사니까 참 좋더라고요. 선교도 저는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멘.
엊그저께도 막 습하고 비도 조금 오고 하는데 굉장히 그냥 서 있기만 해도 땀이 나더라고요. 아직도 건축하고 있는데.
그러다가 제가 오늘 땀 흘리면서 잘 놀다가 집에 가야지 하고 이제 일을 했어요. 선교도 그런 마음으로 해야 된다. 그래서 필리핀의 슈바이처라고 하는 박누가 선교사님이 있는데 그 누구랑 비슷해요. 이 교회에 누구 어떤 분이랑 비슷하고, 인간극장 레전드라는 유튜브에 나온 것을 여러분이 혹시 보신 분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분을 보시면 목소리는 아주 똑같습니다. 이 교회 누구랑 아주 비슷해요. 그런데 이분이 선교는 서서히 여행을 즐기듯이 그렇게 해야 된다. 본인은 췌장암 수술에 위암을 수술을 2번이나 했고, 그리고 그 암이 전신에 퍼져서 아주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꾸준히 선교를 하고 오지를 다니며 선교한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하는 말이 선교를 오래 하려면 여행을 가듯이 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해요. 여행 가는 기분으로 모든 봉사활동을 해야 됩니다. 수년간 앞으로 영원히 하려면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그래서 선교도 봉사도 즐기면서 하면 정말 오래 할 수 있습니다. 오래 하려면 그렇게 해야 된다. 저는 기도할 때 주기도문을 기도를 해요. 다른 기도 안 해요. 왜냐하면 그거 기도만 하면 다른 것들은 다 하나님이 더하여 주시리라 했으니까. 그래서 주기도문을 가지고 기도하는데 한 번은 생각해 봤어요. 그 야베스의 기도라는 그 책을 쓴 분이 30년 야베스의 기도를 가지고 그 한 기도를 가지고 30년 기도했던 분들을 이제 간증도 쓰고 그랬는데, 그분 스스로도 30년 동안 그 한 기도, 야베스의 기도만 가지고 기도를 했다. 그래서 야, 한 기도 가지고 오래 하면은 역사가 일어나는구나. 그래서 저는 이제 주기도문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는데 매 순간 매일 주기도문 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 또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영과 육의 양식을 주옵시고, 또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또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 기도를 30년, 40년, 50년 하면 야, 내 인생에 어떤 역사가 이루어질까 말이죠. 매일 매순간 매분 매시간 매일 이 기도를 50년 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 말이죠. 선교도 소풍 가듯이 해야 된다. 잘 놀다가 집에 가야지. 9년 전 주님은 저를 선교지로 보냈습니다. 한 가난한 아르만도라는 사람의 집을 선교처로 사용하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잘 놀았어요. 시작을 여기서 했어요. 저 옆에 그늘막 있는 바로 밑에서 거기서 의료 선교도 하고 거기서 구제 사역도 하고 그 조그만 집에서 빽빽하게 모여서 그렇게 했죠. 지금은 어떻게 됐을까요? COVID 기간 동안에 건축 선교를 하게 하셨는데 10번째 교회가 되고 만남 선교센터가 지어지게 됐습니다. 앞에 이건 뒷모습이고 여긴 옆모습이고 그렇게 하나님이 해주시더라고요. 또 이 건축을 짓는데 막 물가가 오르니까 자재값이 3배나 막 뛰고 그랬는데 우리 장로님이 도와주셔서 또 이렇게 잘 아름답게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을 못 만나니까 이렇게 12 목회자님들 가정을 모아놓고 그 목회자님들이 교우들에게, 가난한 교우들에게 먹을 양식과 그 다음에 또 여름에 아무 일도 없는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아무 일도 못하니까 그 사람들이 먹고 살라고 소정의 선교비도 생활비도 드리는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지난 2년간 그런 일들을 하면서 지내왔습니다. 그러니까 건너가기도 멕시코에 들어가기도 좀 힘들고 그런데도 하나님이 그렇게 다 보내주셔서 저 사람들하고 잘 놀면서 이 기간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 COVID 때문에 갑자기 가난한 빈민촌에 60가정에, 60에서 80가정 정도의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망하니까. 그래가지고 저 지붕도 없고 그 다음에 문짝도 없는 그런 곳에서 생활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집을 지어줄 수 있는, 선교센터를 하면서 너무 시간이 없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집을 예쁘게 짓고 앞에 그늘막 있고 뒤에 방도 있고 적어도 이제 부엌 있고 이제 방을 만들어서 저렇게 살아가게끔. 그래서 제가 저기서 건축하면서 놀다가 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나님이 노고도 주시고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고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는데 그런 가운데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또한 알았도다 하면서 매일 먹고 마시고 수고하는 중에 그냥 낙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노고로 애를 쓰면서 수고하는 중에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면서 수고하는 중에 낙을 누리도록 해주셨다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 사람마다 인생이라는 거죠. 우리가 수고한다고 불평하지 말고 그 가운데 낙을 누려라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의 일터는, 여러분이 매일마다 가는 일터는 소풍 장소입니다. 아, 오늘도 여기서 잘 놀다 가야지. 네? 그리고 여러분의 동료들은 바로 같이 소풍을 지낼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우리 가정은 소풍 가정입니다. 우리 아이들. 어느 날 제가 다른 그 유학생 교회에 가서 부흥회를 인도할 기회가 있었는데 거기 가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소풍 살라고 보내주셨는데 소풍 가서 배가 아픈 사람도 있고 그 배가 아픈 어린이도 있고 병이 들어서 소풍을 제대로 치르지 못하는 애도 있더라. 어떤 아들은 백혈병이 걸려서 참 그 날 때부터 어려움을 당했는데 그걸 그 어머니가 잘 참아내고 잘 이겨내면서 이 인생을 살았다라고 설교를 하니까 설교 마치고 난 다음에 세 분이 저 앞으로 오더니 막 울면서 제 아들이 백혈병 환자였는데 참 오늘 설교 감사합니다 하고 크게 위로가 됐다고 그렇게 해서 저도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이 세상에 소풍 가라고 보내준 소풍 가정이다. 어떤 애들은 소풍 가서 싸우는 애들도 있어요. 소풍 가서까지 싸우지 말자. 어떤 애들은 또 거기에 꼭 따라다니는 장사꾼들 있죠. 장사꾼들한테 돈을 다 <laughs> 도박하는, 골라 골라 하는 그런 데 가서 다 돈을 다 쓰고 망해버리는 어린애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그와 비슷한데, 그러나 소풍 갈 때 되면 항상 마음 즐겁고 또 기다려지게 됩니다. 우리 가정이 소풍 가정이다 생각하면 우리 남편, 아내, 자식들 모두 아름다운 세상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는 이 가정이 되는 줄 믿습니다. 3장 14절 이렇게 하시면 무슨 이유냐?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 내가 알았도다. 이거를 측량할 수 없게 만드시고 이거를 영원하게 만드셨는데 이런 하나님의 섭리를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는 그 목적 때문에 이렇게 하셨다. 결국 우리의 삶의 모든 인생 삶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타향살이 할 것이냐 소풍살이 할 것이냐. 어떤 사람은 이 타향에 와서 자꾸 한국을 바라보고 아, 나는 왜 이렇게 여기 와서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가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이 미국 이곳을 엘센트로로 소풍을 보냈구나. 여기서 잘 놀다 가야지. 가서 아름답다고 말해야지 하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천상병 시인의 달은 행복합니다라는 시도 있는데 세상은 그저 웃음이래야 하는데 나에겐 내일도 없고 걱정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걱정하지 말라고 했는데 어찌 어기겠어요? 그러면서 걱정 없이 사는 삶을 노래합니다. 예수님과 함께한 소풍 인생, 가서 아름다웠다고 말하리라. 여러분 모두가 이런 고백으로 소풍 인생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사랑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예수 사랑해요. 나 주 앞에 엎드려 경배와 찬양 왕께 드리네. 예수 사랑해요. 나 주 앞에 엎드려 경배와 찬양 왕께 예수 사랑해요. 예수 사랑해요. 나 주와 경배와 찬양 왕께 드려.